자, 스프리건즈 신규 지원 두 장이라고 있고 트라이브리게이드 지원. 스포 하나만 할게요, 여러분들. 감수성 살짝만 내려놓읍시다. 약간 감성을 조금 내려놓을게요. 자, 스프리건즈 신규 지원이라고 읽고 낙인 신규 지원이라고 읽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참 신기한 카드가 나왔네요. 야, 이런 게 나올 줄은 좀 상상을 못했네. 지원 제대로인 거 맞나요? 그냥 제대로 수준이 아니라 거의 반tier급? 그냥 이번 거는 많이 좋던데? 좀 놀라울 정도로 많이 좋았음. 야미니 케이나인이 개패고 일 티어 먹는 거죠. 죄송한데 야미랑 악수하고 시작할 거라서 야미를 개패진 않을 거예요, 아마.
야미는 지금 미츠루기랑 논다고 바쁜데.
야미가 트라이브리게이드 갑자기 동네 친구 끌고 와가지고 야 얘도 끼워줘 하면서 억지로 일진무리에 끼워지는 그런 느낌이랄까? 아니 근데 존나 어이없다? 아니 코나미 할 줄 안다니까? 썬더 드래곤 지원이 나오잖아요. 티어 보낼 수 있어요. 이 새끼 보고 느꼈어. 이거 이상한 카드 냈더라? 이거 그냥 패에서 번개적 몬스터 효과를 발동한 턴에 자신의 패에서 오 레벨 이상의 번개적 몬스터 한 장을 제외했을 경우에 엑스트라 덱 특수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내면 되잖아. 이게 보니까 썬더 드래곤 그냥 그렇게 내면 될 것 같은데? 물음표 왜 해? 이래도 사 티어야. 무슨 소리야. 정신 좀 차려. 요즘 유희 안 그래. 무슨 물음표야. 느낌표지. 내가 말하는 게 조싸이 같아? 개족밥이야. 쓰레기야 쓰레기. 이렇게 나온다고 티어 안 돼. 이렇게 주잖아요? 또 그럼 같이 뇌수롱 뇌조롱 잡힙니다. 그러면 전개 못해요. 그럼 뭐 줘야 티어 되냐고요? 구조적인 문제는 해결이 안 돼. 강력한 사 링크 주면 티어 갈 듯. 아, 강력한 사 링크요? 힘의 격차를 보여드릴까요? 일단 이거 평가 저라. 레스팅을 좀 더 했어야 했어. even하게 익지 못했어. 잘 구운 고기 하나. 웅장한 드래그니티 로드. 이거 봐봐. 포함하는 이야. 웅장한 번개기로 이 새끼 번개족 몬스터 두 장 이상이야. 마한 발동한 무효하고 파괴도 해. 말 되냐 이게? 썬드에서 이게 더 뽑기 쉽다고? <laughs> 근데 팩트임. 썬드에서 얘 뽑기 더 쉬울걸 진짜로. 이 효과 진짜 이상하지 않나? 막말로 대충 꾸겨 뭉쳐서 내는 사 링크로 내도 셀 것 같은데? 이거 소환하잖아. 엑스트라 덱이나 묘지에서. 이거 그냥 드래그니티 몬스터도 있거든요, 싱크로? 얘 그냥 낸 다음에 얘 링크로 섞어가지고 장착시키면 그냥 permission이에요. 말이 안 돼. 그러면 상대 묘지에 몬스터 효과 발동 못하면서 마음 permission까지 골라 먹을 수 있어. 물론 이제 마음 permission 한 순간 이번 효과가 풀리긴 하겠죠. 사람들이 그냥 저거 드래그니티 개념으로 보는데 저 그냥 드래그니티 말고 범용 사링으로 봤을 때 X나 세. 그냥 말 안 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이 없더라고. 딱 근데 이거 그거네. 이거 해가지고 여기 게오르기아스 할 수 있는 게 하룬밖에 없긴 하네. 전 이거 나왔을 때부터 대충 드래그니티 카드 쓱 찾아봤을 때 하룬 있는 거 보고 이거 그냥 또라이 카드 생각했어요. 이거 묘지의 효과를 발동 못했다? 그랬으면 얘 금지 갔음 진짜. 그리고 이제 마음 permission 만드는 게 사실 요즘 시대에 그렇게 썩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이건 방법이 하나 또 느는 거라서. 그리고 튜너를 포함한 덱이잖아. 그래서 그냥 이거 용병으로 쓰면서 얘 내버리고 요놈이 튜너예요. 그래가지고 게오르기어스 낸 다음에 얘 내고 얘 육 레벨이랑 다른 이제 대충 뭐 섞어가지고 싱크로 하나 내면 돼.
육사 싱크로 이런 거여도 되고. 제 하룬 장착하면 상대편에 사 번 효과 쓰면 딱 바로 또 하룬 장착해서 삼 번 효과 유지되는 건가? 아니 씨, 그러네요? 아니, 젠장할. 나 그거까지 생각 못했어. 유지 안 된다 생각했어. 젠장 삼 번 효과 쓴 다음에 다시 장착돼가지고 이 번 효과 유지되네? 돌았나? 아니 그냥 역겹게 세네 그냥. 빠른 시일 내에 이딴 카드 왜 내냐고 카드 얘기 나옴. 이거 카라미가 먼저 말함. 하룬 용병 게오르기어스. 이 얘기한 사람 난 못 봤어. 그냥 다 드래그니티 세냐? 이 얘기밖에 안 하길래 이거 그냥 이 관점이 센 거 같던. 하룬 풀면서 때렸다. 아 진짜 가능할 듯? 제가 봤을 때? 사람들이 그 드래그니티 튜너 있잖아요. 파랑스 매입하잖아 지금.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진짜 하룬 이 X가 그냥 미친놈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힌트 드리는 겁니다. <laughs> 힌트 이지랄. 레온. 이 새끼 라이하트 원시인임. 그냥 얘, 얘 존나 쌤 진짜. 믿고 사면 되냐고요? 아 믿고 사십시오. 미쳤어요. 언젠간 씁니다 진짜. 튜너 쓰는 덱이면 안 쓸 리가 없는 기믹이에요 지금 이거. 아니 삼천사백이야 타점도 permission 몹인데 말이 되냐 이게? 떡상주 떡상주 마나둠에 써봐야겠다. 그러니까 튜너 쓰는 링크 딸 치는 덱에서는 그냥 떡상주예요 무조건. 이거 삼 링크라니까 개체가? 이거 하나 불어나니까 이거 삼 링크야 그냥. 싸기 말도 안돼. 그런 김에 드래그니티 리뷰를 좀 하겠습니다. 퀴리누스 솔직히 요즘 카드 치고 좋다 이런 느낌 잘 안 들어요. 항상 전 얘기합니다. 이런 지원들은요, 좋아 보이면 문라이트 신규 지원 텍스트를 읽고 오십시오. 잠깐 보고 오면 아 깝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빨리빨리 할 겁니다. 그냥 이거 다른 애들 들러리거든요. 빠르게 치고 그냥 얘 얘기 더 하려고요. 칼시온입니다. 아 좋죠. 좋은데요. 십삼 기 카드라고 하기엔 솔직히 좀 아쉽습니다. 묘지에서 제외할 수 있는 거? 세거든요? 근데 이거 당연한 거예요 솔직히. 이젠 말할 수 있다. 제가 옛날이면 이거 세다 얘기했을 거거든요? 근데 요즘 시대에 이거 당연한 거예요. 놀라움도 없어 이제 슬슬. 여러분들 그냥 이거 말을 새기는 데몬 스미스랑 비교해봐. 씨발 말을 새기 데몬 스미스 지 혼자서 묘지로 쳐보내고 지 혼자 기어 나오고 지 혼자 데몬 스미스 마음 가져오고 이질하고 있잖아요. 얘는 그 정도 아니야. 얘 심지어 이 새끼가 급급 데일리 했었으면 얘 패에서 버리고 드래그니티 몬스터 서치했어야 했어. 아니잖아. 컷! 좋긴 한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문라이트 신규 지원 카드들 보고 오십시오. 나이트 아레우스 얜 셉니다. 얜 센 게 맞아요. 이거 셉니다. 이번 효과. 일 번 효과요? 이거 세긴 세죠. 근데 당연한 거예요. 이제 좀 느낌 오시죠? 튜너 플러스 튜너 이외에 싱크로 몬스터 요구하는 엑셀 싱크로 소환이면 당연한 거예요. 그냥 이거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이에요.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이 조스로 보이냐? 걔 진짜 몬스터 효과 막는다고 조스로 보이겠지만 그 친구 진짜 철벽이에요. 그냥 뚫기 존나 힘들어 몇몇 덱에서는. 얘는 솔직히 다 막을 수 있는 카드 노르? 그럴 수 있어. 근데 얘 효과 무효 파괴 안 하잖아. 이런 게 생각보다 뚫리기 쉬워. 그래가지고 얘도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 번 효과가 세서 고평가해주는 겁니다. 엑스트라 덱에서 내서 장착시킨 다음에 발동하는 천년의 보물을 지키는 원시인이에요. 아주 좋은 카드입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 아마 더 먹고 와라. 드래그니티는. 드래그니티 신규 지원으로 소생하기 작전 아직은 실패! 근데 제가 왜 이거 리뷰 안 했냐? 애들이 다 진짜 한 장씩 남아있어요 지금. 그 한 장이 제가 봤을 때 마함을 줄 거거든요. 이 마함이 진짜 무슨 낙인융합 같은 카드가 나오는 거 아닌 이상 저는 사실 드래그니티 절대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근데 이 새끼가 문제. 이 새끼 쌤. 드래그니티가 만약에 뭔가 된다? 그냥 무조건 얘 때문임.
근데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얘 때문에 드래그니티가 뭐가 된다? 아니, 튜너를 쓰는 전개 딸deck이 무언가가 돼. 왜? 이거 디에스 일이에요. 아니, 디에스 일 아니에요. 이 카드 하나에 카디언이 담겨있습니다. 마함 맞고요. 묘지 막아요. 카드에 테마가 들어있어. 아니, 카디언이 왜 전개하려고 똥꼬쇼 하는 거야? 그냥 카디언 달려있다니까? 카디언 왜 함? 근데 이게 어떻게 나오냐? 튜너를 포함한 몬스터 두 장 이상이라니까? 이게 씨발 말도 안 됩니다, 진짜로. 아니, X나 세요, 진짜. 튜너를 쓰는 개체수를 많이 늘리는 덱에서 얘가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요. 튜너 플러스 삼 링크든 이일일이든 게오르기어스가 범용으로 나온 다음에 일 번 효과로 엑스트라 덱 묘지에서 레벨 오 이상의 드래그니티 몬스터 한 장 특수환해요. 이걸로 그냥 하룬을 내요. 아까 얘기했던 거 똑같은 거야. 하룬 내서 그냥 얘로 링크를 하든 마스카를 내든 싱크로를 하든 뭘 해! 그 다음에 이 번 효과 묘지로 보내지면 드래그니티 몬스터에 장착을 할 수 있어. 이걸로 그냥 장착해! 게오르기아스에 합체해. 합체하면 공격력 천 올라가지고 삼천사백이에요. 그러면 이제 상대 묘지의 몬스터 효과 발동을 못해. 어, 씨, 뭐고? 묘지 몬스터 효과 갑자기 심숨자 맞았네? 엥? 우소. 나 왜 심숨자 맞았음? 얘 뚫으려고 포영 써. 삼 번 효과 발동. 하룬 묘지로 보내고 효과 무효로 해. 심지어 이 친구 효과 되게 유능한 게 뭐냐면요. 마법 함정 카드의 발동만 막는 게 아니에요. 효과 발동을 막습니다. 그 효과를 무효로 해요. 이거 여러분들 뭔 얘기인지 의의가 크죠 이거? 발동 막는 거랑 효과 막는 거 차이가 커요. 요즘 시대에서 마함은 발동 막는 게 별로예요. 마함 발동을 막으면 다시 퍼와서 쓰거나 두 번째 장을 씁니다. 효과 무효가 그래서 요즘에 최고거든요. 마함 기준으로는. 근데 그러면 어? 상대는 대신 그래도 묘지의 몬스터가 발동할 수 있네 이제? 효과쇼. 하룬에 이번 효과를 다시 발동. 마함 퍼에서 쓸 때 뗐으니까 빨판 상어 마냥 그냥 다시 탁 달라붙어. 그러면 이번 효과 다시 적용돼. 말 안 돼요 이거. 소신발언 하겠습니다. 얘 지금 튜너를 포함한 몬스터 장 이상이잖아요. 지금 바뀌었어요. 세계선이. 세계선이 바뀌었다니까? 이 새끼가 번개종 몬스터를 포함한 몬스터 두 장 이상이어야 됐고, 이 새끼는 십팔 튜너 몬스터만 아니면 드래그니티 몬스터 두 장 이상이었어야 돼요. 진짜로? 아니 이거 그냥 기괴함 이거 상황이. 이 새끼 채용률 몇 퍼 될까? 전 세계에서 웅장한 번개기록 쓰인 횟수가 세 자릿수는 될까요? 이 새끼 필드에 꺼내진 횟수가 세 자릿수는 될까? 나도 얘를 두 번인가 밖에 안 내봤어. 연습 게임 대회에서 안 냈음. 써보니까 개구려. 여튼 드래그니티 뭐 얘네들 다 솔직히 지금 리뷰할 애들이 아니에요. 신규 카드 하나 남은 거 다 나왔을 때 봐야 돼요. 애초에 터미널 월드에 나오는 카드들은 다 신규 카드 하나 남아있는 것까지 봐야 평가할 수 있는 애들입니다. 그래서 그냥 얘 게오르기어스가 좋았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럼 그 얘기할 수 있어요. 얘 나온 직후에 얘 핫하지 않을 수 있어. 그러면 저한테 뭐라 할 수도 있죠. 여러분들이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얘가 약하면요, 얘가 약한 게 아니에요. 그건 튜너를 쓰는 전개 딸deck이 병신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이해가 편할 거야. 얘 진짜 잘 내는 덱이 있거든요. 스케트라라는 덱입니다. 스케트라라는 덱은요, 이 카드를 내기 진짜 안성맞춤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나둠이란 덱은 이 카드를 내기 안성맞춤인 덱이에요. 밥 먹듯 낼 수 있어요. 마나둠도 이 카드를. 유희왕 역대 역사상 최대 채용의 카드 리우마트를 소지하고 있는 마나둠이 그냥 밥 먹듯이 낼 수 있단 말이죠. 이렇게 들으니까 이해했죠. 얘가 약한 게 아니에요. 튜너를 쓰는 전개딸 덱 자체의 돌파력 그리고 관통력 그런 것들이 구려서 안 쓰인다는 얘기입니다. 이해했죠? 하룬 들어갈 액덱자리는 남아요. 그런 거 안 남잖아요. 그 새끼들 포기할 게 많잖아요. 근데 남을 수 있어요. 왜?
그 새끼들 쓰던 아폴로우사 다 사라져가지고 그 자리에 넣으면 됩니다.
방금 리움하트 이랜드 해봤는데 바로네스 게오르기어스 그냥 나오고 패 공격권 추가되면 승영리나 이런거 막 나옴.
이럴 줄 알았다. 그냥 마나둠 이 새끼 싹이네 그냥. 또 마나둠이야 또? 결국 마나둠이야? 젠장할 유희왕 역대 최악 최용의 테마. 그냥 존나 숨어있어. 내가 봤을 때 이거 입상을 못한다 이런 게 아니야. 숨어있어. 그냥 세. 같은 이름의 카드 복수맨을 잡은 것만으로도 상대의 폐유발을 흘리면서 돌파하는 카드. 미쳤죠 그냥. 그래서 여튼 저는 얘기하고 싶은 게 그겁니다. 아폴로우사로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아폴로우사 낼 수 있는 데가 얼마 없을 때 이 정도로 셌어? 아니야. 이해했죠 이렇게 말하면. 아폴로우사 낼 수 있는데 킥해봤자 트라이브리게이드였던 시절 아폴로우사 십사기라고 얘기했나? 아폴로우사 내기 X나 쉬워지니까 십사기잖아요. 얘 약간 그런 계열이라니까? 튜너 몬스터가 존재하는 개체수 덱에서 억지로 뽑아도 value가 나오는 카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뭘 시사하냐? 바로네스를 쓸 수 있다는 거거든요 보통. 그러면 이제 아폴로우사가 보통 니비루 케어한답시고 먼저 나오잖아요. 그럼 게오르기어스를 잘 쓰는 덱이 만약에 나온다. 그럼 아폴로우사 세우고 게오르기어스 낼 거예요. 지금 살아있는 하염의 구이가 예전엔 금지급이라 얘기 나왔는데 지금 주목 못 받는 것 느낌? 그쵸, 화염의 구이 사기잖아요. 근데 지금 화염 속성 몬스터 카드풀이나 그런 테마풀이 안 받쳐주니까 지금 뭐 얘기 안 나오잖아요. 지금 막말로 이제 레스큐에스 지원 나올 텐데 그 카드가 세게 나오면 또 갑자기 화염의 구이 십사기라고 지랄할 수도 있잖아. 그런 거예요. 아니 드래그니티 얘기한 김에 이것까지 해버릴까요? 뭐야 이거 왜 낸 거임? 저 소신발언 하겠습니다. 이거 왜 냈어요? 뭐 이렇게 말하면 그런데 요즘 얘기하는 거 유희왕 유튜버들이 자꾸 막무새 막무새 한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유희왕 진짜 망한 줄 안다. 아니 이런 건 내면 안 돼요. 저는 좀 의아합니다. 아니 이거 오케이예요. 이게 왜 들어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말 안 되는데? 까지도 사실 그럴 수 있어. 이 새끼들 소재가 미쳤습니다. 아니 도라이예요. 여러분들 본 적 있어요 이런 거? 이런 거 괜히 없었던 것 같아? 이유가 있어서 없던 거야. 파이어월 드래곤이던 뭐던 그냥 이게 사 플러스 일이라는 소재 공식이 사기예요. 쉬워요. 막말로 슈라이크 플러스 일이 된다고? 그래 이게 그니까 오링크의 효과 몬스터 두 장 이상이라는 조건이 진짜 이게 악랄해요. 이게 그냥 진짜 짬처리 다 할 수 있는 조합이에요. 아니 그냥, 그냥 보여드릴게요. 링크 몬스터 일람 효과 몬스터 두 장. 이거 봐봐 야. 아니 그냥 들어가자마자 스방 효과 몬스터 두 장 이상 이거밖에 없네. 많이 본 적이 없다가 아니라 없잖아 그냥. 뇌화의 다이오가 이거밖에 없잖아. 그래서 제가 뇌화의 다이오가 리뷰할 때 그 얘기 했을걸요? 이거 오링크인데 그냥 두 장 넣으면 되네요? 이거 종족이랑 이런 거는 쓰레기인데 낼 수 있는 조건 짬처리가 너무 좋다라고 얘기했을 거야 분명히 내가 이걸 리뷰할 때. 그래서 소재가 너무 좋다 얘기했을 거야. 근데 이거 그냥 아니 너무 쉽게 짬통을 내요. 그냥 이거 어떻게 내면 되냐면 그냥 사이버스 계열 덱, 그러니까 멜리스 같은 덱에서 파이어월로 패수 회수한번 한 다음에 파이어월 플러스 특수한 몬스터 한 장으로 얘 내면 돼요. 그냥 개 쉽게 낼 수 있어요. 그냥 짬처리 하잖아요. 얘를 어떻게 쓰는 거냐면요, 자 얘를 엑스트라 몬스터에 냅니다. 그 다음에 얘 밑에다가 링크 몬스터 전개 딱 해요. 예를 들어서 링그리고 내. 그러면 얘가 강지효과예요. 강지효과로 요걸 적용합니다. 엑스트라 덱 확인했죠? 하나 제외합니다. 상대 턴에 마스카를 쓰던 뭐 아니면 다른 뭐 마함을 쓰던 해가지고 얘 앞에 몬스터 한 번 더 내요. 어, 낸 다음에 효과 활동 한번 더 해서 상대 엑스트라 덱 한 번 더 제외. 그럼 두 장 제외하거든요? 여러분 듀얼리스트 컵을 하면서 유니콘과 맞서 싸웠던 거 생각해보세요. 유니콘 툭 효과 발동 우라라 액덱 털어 슉 내 턴 몬스터 효과 발동 액덱 털어 슉. 아, 오케이기지? 그거 당하는 거임. 액덱 봐서 두 장 제외한다? 님들 이거 전개 통과시 나온 순간부터 사실 얘 두 장 제외 못하는 사람 거의 없을 거거든요? 그냥 얘 톡톡 해가지고 두 장 제외하면 아니 어떤 덱이든 플랜 꼬여요. 막말로 유니콘 케어 이런 것도요. 유니콘 맞는 거 전제해서 엑스트라 덱 두 개씩 넣는 거 있잖아요. 유니콘 한 번 맞는 거 전제예요. 이건 지금 무조건 두 번 쳐맞아야 돼요. 아, 카라미님, 근데 이거 이 효과 때문에 본인도 곤란한 상황 나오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그게 단점이에요, 여러분들. 확실히 말씀드릴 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친구가 장점만 있는 카드는 아닙니다. 단점도 있는 카드예요. 약간 양날의 칼처럼 효과가 달려있어요. 근데 코나미는 항상 양날의 칼 같은 효과를 달아준 카드에다가 이 정도 줘도 되겠지 하면서 이런 효과 넣었다가 되는 케이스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 발동할게요 하고 무슨 효과 쓸 건지 말 안 해도 되나? 네, 선택하고 발동한다도 아니잖아. 발동한다. 발동했을 때는 어떤 효과 쓰는지 말 안 해도 돼요. 처리할 때 적용하는 거예요. 오링이 무겁다고? 진짜 무슨 소리야? 오링이 무겁다는 얘기는 진짜 제가 살, 살면서 처음 들어요. 오링이 생각보다 가벼운데? 아니 그러니까 오링이 왜 무겁다 생각하냐면 삼일일로 내서 무거운 거예요. 이거 두 장으로 내는 오링은 가벼움. 이게 처음 나온 거라 그래. 오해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폴로사 무거울 수 있는데 삼일로 합치니까 안 무거운 거잖아요. 얘 똑같아. 얘는 근데 심지어 사이버스 쪽이잖아요. 그냥 이거 파이어월 드래곤으로 쌀먹한 다음 내면 돼요. 난나 효과로 상대 삼 링 찍으면 낼 수 있다고요? 난나로 삼 링이나 사 링 찍으면 바로 되네. 액세스 코드토커 같은 거 덩그러니 나온 거 앞에다가 난나 낸 다음에 난나로 액세스 코드토커 찍은 다음에 자, 효과 처리 후? 없습니다. 액세스 코드토커 묘지에 보내세요. 둥! 낼 수 있는 거야. 난나로 아까 게오르기어스 먹고 뺑 미쳤다. 그냥 돌았다. 어! 젠장! 얘 위로 안 뚫려있어. 최강 카드. <laughs> 살교장! 얘 위로 안 뚫려있어. 억바 오르기어스네? 못 먹는데? 찍을 수가 없네? 나는 이러고 있잖아. 여튼 그래서 첫 번째 효과가 여러분들 입장에서 어 이거 되게 리스크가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분명히. 근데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얘 요거 효과 쓰고 마스카랑 얘로 링크할 것 같아요. 아니면 얘 치우는 카드 쓰던가. 쌍룡 코스트. 쌍룡 오링크 총알로 쓰는 거 무슨 대전자포야? 쌍룡이 오링크 몬스터 코스트로 쓰면서 효과 발동하면 상대 집으로 바운스 해야 되는 거 아니? 사이드 덱으로 바운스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토폴로직 블래스트 드래곤 진짜 이거 좀 이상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전반적으로 나오는 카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요, 그냥 그 고링크 몬스터 value에 세대 교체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말은 뭐냐, 코나미 아폴로우사를 죽이면서 고링크 몬스터가 지금 다 씹혀나 있는 걸 좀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게오르기어스랑 토폴로직 블래스트 드래곤 얘네들 봤을 때 지금 코나미는 고링크 몬스터의 value를 다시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다. 다만 그것이 아폴로우사 같은 진짜 너무 과한 정도까지는 아닌 선으로 조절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딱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이 정도 해도 아폴로 호사보다 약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폴로 호사보다 약하니까 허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 어 근데 진짜 허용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사실 지금 제가 뭐 사기다, 네스 안 됐다, 세다 얘기하지만 약간의 호들갑. 그러니까 뭐 물론 제가 진짜 또 아닌 카드를 올려치기 하는 거 아니죠, 당연히. 근데 이제 약간의 호들갑은 들어가는 거예요, 결국에 어쩔 수 없이. 뭐 그래서 제가 금지 카드다 이런 얘기 안 하잖아, 솔직히. 그래도 이게 나오면 조금 악영향을 끼칠 것만 같은 게 딱 보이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쇠령사 먹고 치우기엔 좋겠다. 와, 이거 쇠령사 먹고 나오면 그냥 개맛돌이네 그냥. 와 진짜 야 트름 나올 것 같아 지금 배불러가지고. 와 쇠령사 쓰고 쇠령사 패특수 낸 다음에 얘 딱 낸다고 생각하니까 지금 트름 나올 것 같아 진짜. 쇠령사 섞어서 낸다니까 진짜 맛있다. 자, 그래서 토폴로직 블래스트 드래곤까지 리뷰했습니다. 메인 친구 한번 얘기해보죠. 자, 이 얘기하려고 방송 켰다. 스프라이트 블루 인격 발사라고요? 이런 천박해라. 진짜야? 어 진짠가? 이거 블루 팔이야? 이거 인격 배설이에요? 미친 레전드. 그런 거였다고? 여기 왜 들어있는 거야? 하여튼 뭐 블루 인격 배설. 자, 스프리건즈 신규 지원 두 장이라고 읽고 트라이브리게이드 지원. 스포 하나만 할게요 여러분들. 감수성 살짝만 내려놓읍시다. 약간 감성을 조금 내려놓을게요. 자, 스프리건즈 신규 지원이라고 읽고 낙인 신규 지원이라고 읽습니다. 트라이브리게이드 지원이라고 말하기 좀 부끄러운 수준이라서 얘는 진짜 리얼 스프리건즈 지원이긴 해요. 그래서 안 쓰일 겁니다. 트라이브리게이드 스프리건즈 키트입니다. 저희 희망찬 얘기하기 전에 마지막이 배드 엔딩인 거보다 빨간 약 먼저 먹고 시작한 게 낫잖아요. 그죠? 빨간 약 먼저 먹고 시작합시다 여러분들. 그냥 얘는요 빛속성이라서요 낙인 융합 소재로 쓰면서요 이번 효과로 묘지에 있는 알버스 낙인 이름 붙어있는 카드를 소환하는 카드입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융합 몬스터 살릴 수 있어요. 빈검룡도 낼 수 있어요. 개또라이 카드예요 진짜로. 이 새끼 이름이 정보 없음이잖아요. 그러면 그냥 트라이브리게이드 희망회로 까쇼. 그냥 이 새끼 철저한 낙인 카드예요. 그냥 묘지로 보냈을 경우입니다. 심지어 융합 소재도 아니에요. 패에서 버려지든 덱에서 융합 소재로 버려지든 필드에서 버려지든 심지어는 엑시즈 소재로 버려지든 효과가 기동되거든요. 근데 이거 보시면 알버스 낙인 또는 그 카드 메시지 몬스터를 소환하는데 막말로 알버스의 낙인 내도 세죠. 후엠 카르테시아 세죠 당연히. 근데 융합 몬스터 되는 게 말도 안 되는 또라이. 근데 그런 얘기할 수 있어요. 어 카라미님 그럼 낙인 덱에서 이거 그 일 번 효과가 짤데기가 없는데 이거 어떻게 씁니까? 근데 이게 스프리건즈 몬스터 존재할 경우에 패 특수할 수 있잖아요. 이게 생각보다 유용합니다. 얘가 서치가 어려운 편이 아니라서. 그리고 메르쿠리에도 있죠. 네, 메르쿠리에도 트라이브리게이드 몬스터입니다. 뭐 그런 식으로 필드에 꺼내는 상황도 만들 수 있고요. End phase 낙인 main phase 쓰리 있잖아요. 싹이에요. 철구룡이든 성운을 먹은 용이든 얘로 가져온 다음에 신염룡으로 그냥 버리면 기동되니까 이 main phase 쓰리 개체수 플레이가 좀 많이 세질 것 같습니다. 아마 낙인에서도 원래 이 정도로 필드 개체 불릴 수 있는 방법은 없었을걸? 그래서 제 생각에 이 친구 학교 지원서 쓰면 일지망이 일단 낙인이에요. 어, 일단은 이렇게 빨간 약을 먹고요. 지금 빨간 약 먹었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이름에 트라이브 리게이드가 들어있잖아. 맞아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 저희 기억을 잠깐만 봅시다.
트라이브리게이드 스프리건즈 키트. 자, 이번 효과 한번 볼게요. 자, 이 카드가 묘지로 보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트라이브리게이드 스프리건즈 키트가 아닌 이하의 몬스터 중 한 장을 자신 묘지 수입해 특수한다. 트라이브리게이드 몬스터, 스프리건즈 몬스터. 자, 이름이 트라이브리게이드 스프리건즈 키트라 보니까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종류의 몬스터를 소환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가 트라이브리게이드 신규 지원으로 나왔는데 이 친구 봤을 때 주목해야 될 점이 뭐냐면요, 야수빛이라서요. 자기 동네에서 싸움 제일 잘하는 일진 친구 불러서 메타 싸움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그냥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게 야미 덱으로서의 그 가치 이상입니다. 여러분들 묘지로 보냈을 경우에 효과가 있죠. 패특소가 있죠. 개체수가 불죠. 패에서 개체수 뿌는데 일 링크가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도마우스, 디코더, 마치하레 같은 거예요. 지가 나와서 지가 일 링크로 바뀌면서 지가 개체수를 싸니까 이 빛 야수여서 스내치를 낼 수 있다는 점이 궁합이 그냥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트라이브 리게이드라는 덱에서 여지껏 상상할 수 없는 개체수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라이트하트 버리고 다른 일 링 넣을 수 있다? 죄송한데 라이트하트 안 넣고 <laughs> 스내치 넣은 지는 진짜 이억 년 된 것 같아요. 브라키오사우루스도 아마 트라이브리게이드 효과로 야미 스내치 냈을걸? 일 링크? 라이트하트 내는 건 삼엽충 시절이야. 그래서 스프리건즈 키트, 일단 이 빛 야수여서 스내치 쓰면서 야미 쓸 수 있고 그걸로 이제 연결할 수 있다. 일단 이거가 첫 번째고요. 제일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은 요거죠. 묘지로 보냈을 경우에 트라이브리게이드 몬스터를 수입해 특수할 수 있다. 자, 여러분들 트라이브리게이드를 했던 사람들만 공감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은 트라이브리게이드의 워라벨이 적절하다고 보시나요? 굴러가는 기믹에서 빵꾸가 납니다. 프랙탈 효과로 삼 이하의 야수, 야수전사족, 비행야수족 몬스터를 묘지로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럼 보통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보통 키트 묶겠지? 키트 묶고 키트 효과로 묘지로 보내는 걸로 너벨 묶죠. 자, 여러분들 여기서 의구심이 생기지 않나요? 너벨을 서치를 했어. 그럼 키트의 역할은 묘지의 야수, 야수전사족, 비행야수족 한 장을 늘린다에 불과해요. 이거를 좀 더 효율적으로 한 플레이들이 무엇이 있냐? 프랙탈로 너벨을 묶고 너벨로 키트를 가져온 뒤에 키트의 기동 효과를 쓴 뒤에 키트 효과로 어드밴티지 겸 유틸리티로 전환을 한다. 그게 보통 이 랑데부를 묻는, 이걸로 결계상을 지킨다. 재수없는 플레이. 이게 초창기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가장 먼저 사용됐던 워라벨을 깔끔하게 치는 플레이예요. 그 다음이 어떻게 가냐. 당시 이제 일본 대표가 캣 넣은 트라이브 리게이드로 한번 국대 땄었죠. 그때 했던 게 메르쿠리에를 묻고 제외하면서 이 번 효과를 터트리면서 워라벨을 맞춘다. 약간 좀 어드밴티지 순환에서 효율을 맞춰서 이 메르쿠리의 이 번 효과로 흑일홍 알비온 이딴 걸 쳐넣어서 흑일홍 알비온으로 낙인의 검을 묻은 다음에 낙인의 검 효과로 메르쿠리에를 가지고 오고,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패가 두 장이 들어서 이 두 장 넣은 거를 베어브룸 버린다는 베어브룸 no cost 대작전. 여튼 이렇게 들으면 아실 거예요. 결국 어떻게 하냐? 이딴 거 다 안 해요. 결국 프랙탈 키트 너벨이에요. 워라벨이 창났다고. 이제 제가 뭔 얘기인지 알죠? 트라이브리게이드의 워라벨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이 얘기입니다. 근데 자, 여러분들 보세요. 심지어 지금 어떤 상황이 났냐면 이 사이클이 돌아가는 워라벨에서 좀 더 치밀함을 요구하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암즈 마우서인데요. 얘가 갑자기 또 트라이브 리기 카드를 묘지로 보낸대. 안 그래도 지금 인원이 부족한데, 유능한 애가 없는데, 이 업무의 최후의 최후의 역할을 해주는 게 너벨 말고 좋을 게 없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우리 트라이브리게이드 스프리건즈 키트의 이 번 효과, 요걸로 개깔끔하게 해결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업무에서 꼬이는 게 이제 없어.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얘를 어떻게 쓴다는 건가요? 자, 이거 그냥 대충 one hand 말씀드리면요. 이거 들으면 근데 여러분들 깜짝 놀래. 이거 어떤 분이 카페에 올려주신 건데 요즘에 좀 많이 쓰더라고요. 듀얼 시뮬레이터. 프랙탈 one hand입니다. 프랙탈로 너벨 먹고, 얘는 신규 카드예요. 신규 카드를 일반 소환, 링크해서 스내치, 너벨을 살립니다. 그리고 너벨로 쌍용을 내고 둘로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둘로 또 이제 동네에서 제일 싸움 잘한다는 일진 친구 데려와가지고 세다는 거 다 써요 그냥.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프랙탈 씁니다. 너벨 묻어요. 키트 가져오고요. 키트 일수합니다. 키트로 프랙탈 제외하고 스내치 돼요. 필 서치하겠죠? 그리고 이 둘로 링크를 합니다. 링크를 뭘 할지 제가 아직 생각 안 했는데 악티클 뽑고 마우즈로 어떻게 묘지로 가냐고요? 아, 그러네요. 약간 미스긴 하네요. 전개 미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걸 내는 게 맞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예시를 드는 겁니다, 여러분들. 프랙탈 한 장으로 할 수 있는 플레이의 계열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할게요. 프랙탈, 너벨, 키트를 가져와요. 그러니까 이제 프랙탈, 키트, 너벨 그 무지성 플레이가 아닌 거지 이제. 이해했죠? 그 다음에 일소에서 프랙탈을 제외하고 일 링크를 내. 그럼 묘지에 이 너벨이 살아있죠? 뭐 낸다고 칠게요. 키트 효과로 트라이브리게이드 스프리건즈 키트를 묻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다 오케이? 쉽잖아 그지? 어렵지 않잖아? 이걸로 너벨을 내. 너벨 효과로 다시 하나 제외해서 다시 내. 스내치를 하나 가져와 있겠죠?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서치하면서 플레이하는 거죠. 이제 이게 그냥 프랙탈 one hand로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건데 심지어는 어떻게 되냐? 프랙탈 버립니다. 키트를 버려요. 얘를 묻어요. 효과 발동합니다. 소생을 해요. 블루 특수. 장난같지? 진짜 할만한 것 같아. 세지 않아요? 일소 효과 안 썼다니까 지금? 여기에 심지어 일소를 비버한다니까? 진짜 약한 거 아닌데? 물론 요즘 인플레가 세긴 하지만. 근데 이거 블루 특소 아니라고 생각할게요 그러면. 자, 여기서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소환한 다음에 효과 발동합니다. 하나 제외해요. 일 링크를 내요 또. 그 다음에 마우저를 가서 마우저로 액덱에서 슈라이그랑 너벨을 묻으면요, 슈라이그 효과로 제외가 하나가 있죠? 야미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벨 효과로 하나 또 가져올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 일속고 안 썼습니다. 그러니까 자, 이제 제가 얘기했던 워라벨이라는 얘기를 이제 조금 이해하시나요? 원래 이렇게 프랙탈 키트 이렇게 나오면 너벨을 못 써요. 너벨에 닿는 방법이 없다 봐야 돼 거의. 근데 여기서 그냥 말도 안 되는 방식으로 실행을 해버려요. 여기서 그냥 제외해가지고 일 링크 내고 둘로 그냥 마우저 내버리면 마우저 효과로 너벨을 묻을 수 있잖아. 진짜 아름답지 않아요? 저 여기서 소신발언 할게요. 이천이십오 년에 어울릴 법한 기믹 연결성이에요 지금. 사실 이게 왜 내는 거냐면 이게 야미가 있어도 되는 거긴 해요. 근데 야미가 없어도 괜찮은 수준이야. 야미가 없어도 솔직히 이 정도 무브먼트면 되게 이뻐요. 자, 근데 여기서 봐봐요. 너벨로 트라이브리게이드 스프링 키트를 가져오고 지금 트라이브리게이드 몬스터 있으니까 특수도 돼요. 일속고 안 썼습니다. 근데 마우저 효과 써가지고 야수나 야수전사 비행야수밖에 못 내요. 이런 게 좀 단점이지. 그러면 이제 패 남아있는 기동 효과를 쓸 수 있는 트라이브리게이드를 마지막에 개체수 추가 넣어서 낸 다음에 효과로 쌍용 내고 이런 식으로 이제 플레이하려고 하는 거지. 그냥 지금 제가 완벽하게 한 장으로 이렇게 필드 나옵니다를 얘기한 게 아니라 신규 지원이 나왔을 때 할 수 있는 무브먼트의 가짓수를 말씀드리는 건데 이렇게만 들어도 지금 프랙탈이 사기죠. 그리고 막말로 키트 한 장은 무브가 돼요. 옛날 안 됐거든요. 이딴 식으로 무브가 돼요. 키트 one hand가 됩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미쳤지 않았냐 이거? 아니 그냥 이게 적국 하나 나온 걸로 워라벨이 맞춰져가지고 뭐 너벨이 이게 그냥 개맛돌이야 지금.
이제 키트너벨 일
이렇게 해서 다시 한 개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저는 케라스를 가져오고 싶긴 해 계속. 캡시 특소 된다고? 잠깐만, 특소 되는구나. 나 왜 일속도 안 쓴다 했지? 아 나 씨발 나 진짜 깨만 미쳤네 그냥. 얘가 있잖아. 맞네. 여튼 룰 특소하고 할 수 있죠. 그래 이거 그냥 비현실적인 거 아니에요. 지금 진짜 많이 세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정도예요 이 정도면.
야미 중 가장 약한 야미인가요?
아니에요. 이제 그런 얘기 들을 정도가 아니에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야미츠루기 알죠? 그거보다 상위 버전일걸 이게? 내 생각에는. 왜냐면 야미미츠루기도 꼬이는 부분 있고 말리는 부분 있거든? 얘네는 그게 미츠루기보다 무조건 적고 프랙탈로 들어가는 공격권이라는 게 존재하는 것 때문에 야미미츠루기보다 한 단계 높은 상위 버전일 거예요 거의. 그럼 그 얘기 할 수 있어. 카라미님, 너벨 잡히면 어떡해요? 되잖아요. 자, 이렇게 하면 오히려 더 셉니다. 센데요? 그쵸, 몬스터 케라스 빼고는 뭘 잡아도 다 돼요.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효과로 한 개 내고 여기 비상. 야미 전개를 몰라가지고 전개를 못함. 막혔음. 아 근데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전개 깎으면 개 맛있는 거 나올 것 같아요. 묘지 야수 지금 대기하고 있는 것 봐. 지금 내장제외에서 슈라이그 내주세요 하고 있잖아 지금. 얼마나 맛있어. 아니 말도 안 되네.
야미 트라이브리게이드 공부해야겠는데 이거? 지금 얘기했던 거 대충만 들어도 여러분들 좀 보이죠? 특이점이 왔습니다. 솔직히 말할게요. 코나미가 이렇게 지원 줄 수 있을지 몰랐어요. 딱 이 정도 효과로 이 정도로 포텐셜 높아지게 만든 거는 좀 전 놀랐습니다. 지금 여태껏 봤던 트라이브리게이드 지원 중에서 이 새끼 그냥 역대급이에요 그냥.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트라이브리게이드 스프리건즈 키트, 이거 베어브룸 키트 나왔던 때급의 변환점이에요. 역대급 변곡점임 진짜로. 페노요 나온 유벨급은 억바. 그건 그거는 그냥 죽어가던 덱 하나 살려준 거라서 그건 좀 달라.